교수님이 수업을 안 끝내요. 그 말은 즉슨 지금은 교수님 수업을 듣고 있는데 굉장히 굉장히 멋있는 교수님 수업을 듣고 있는데 지금 제 브이앱 이거를 보고 계신 거예요? 아주 잘하고 계세요. <laughs> 그치, 참된 자세네. 아주 칭찬해. 교수님도 괜찮다 해주실 거예요. <laughs> 지금 그냥 들으면서 바쁜 척해요. 바쁜 척. 아, 교수님 말씀 이러시구나. 끄덕끄덕 한번 해주고 좀 노트에 한번 이렇게 쓱쓱 이렇게 뭐 이렇게 좀 끄적끄적 하는 척하고. 그치? 교수님도 오비지 맞아? 들키면 한번 같이 들어보실래요? 이렇게 요청도 하고. <laughs> 연기 지도하고 있다고 훌쩍훌쩍 <laughs> 눈물 연기하고 있다고요. 눈물 연기 뭔지 알죠? <laughs> 응, 노트에 젤리 적어주고. <clears throat> 콧물 연기라뇨. 아니야. 눈물 연기를 해야지. 우리 눈물 연기를 해줘야지. 아, 맹구야, 짱구는 어디 갔어? <laughs> 진짜 너무하네? <laughs> 정말. <clears throat> 나, 맹구 성대모사 잘하겠다. 해볼래. 짱구야, 나랑 같이 돌 주우러 갈. <laughs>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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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잠시만. 짱구야, 나랑 같이 돌 주우러 갈래? 어때? <laughs> 뚱인데요? <laughs> 돌 주우러 갈래? 나름 잘하는 것 같은데? 그치?